안녕하세요. 천천히 느리게 모두가 함께 가는 늘품 치유농장에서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이혜숙입니다.
네, 익산지역자활센터 유기농 이야기 담당 부장을 맡고 있는 왕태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익산지역자활센터 유기농 사업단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김부영입니다.
네, 저희 익산 지역 자체가 도시하고 농업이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처음에 뭐 자연스럽게 사업단 자체가 이제 영농 사업을 중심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더군다나 우리 선생님들께서 성장기 자체가 이 농업과 연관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저희 영농 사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뭐 수도작도 하고 일반 밭농사도 하고 관행농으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소득도 부족하고 그렇다고 또 일을 또 열심히 하시는데 보상이랄까 이런 게 너무 적었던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유기농을 한번 접근해 보자. 그래서 이제 저희 유기농 사업단으로 차츰차츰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이제 느끼는 게, 아, 내가 유기농을 하는구나. 그리고 내가 만들었던 것들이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다가서고 있구나. 이러면서 이제 자존감도 높아지고 같이 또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런 분위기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단이 익산시에서 유일하게 유기농 인증을 받은 쌈채를 지금 현재 재배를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더 소중한 건 저희 이제 학교 급식이라든가 저희 로컬 푸드라든가 저희 독자적으로 지금 현재 납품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 점포가 아닌 유기농 매장에서 저희 선생님들이 직접 매장을 방문했을 때 우리가 재배했던 것들을, 아, 익산 지역 자활센터구나, 우리가 만든 것이구나, 그거를 옆에서 바라보면서 너무나 흐뭇해하고 좋아하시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앞으로 이러한 것들을 더 발전해서 나갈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사업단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늘품 치유농장은 장애인, 비장애인, 또 사회적 약자, 이동 약자분들이 저희 일상생활에서 접해보지 못한 치유 농업을 직접 와서 재활치료와 함께 여러 가지 치유 농업을 체험하고 여기서 활동을 해서 집에까지 가셔서 지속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늘품 치유농장에서는 저희 농장에서 직접 재배하고 생산한 여러 가지 원예 식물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일단 허브 관련된 스킨, 로션부터 시작해서 또 직접 재배한 녹차, 어성초를 가지고 천연 비누도 체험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치유 농업으로는 여러 가지 원예 작물, 고구마, 감자, 옥수수부터 시작해서 계절에 관련된 모든 작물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제대로 훈련받지 않은 분들이 보조 강사로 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오시는 분들이 비장애인, 장애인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정확한 이분들의 여러 가지를 알아야 옆에서 도와드릴 수가 있거든요. 무작정 이분들이 불편하시다고 해서 도와드릴 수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 교육을 했을 때 잘 받아들일까 싶었는데 굉장히 이런 장애인 관련된 교육을 받는데 굉장히 열성적이셨고 보조 강사로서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어디 사이트에 뭐가 있다라고만 하셔도 이러닝을 통해서 수료증을 받으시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또한 제가 여기에 도움되는 자격증이 이렇게 어떤 자격증이 있고 어떤 국가 자격증은 어떻게 우리 농장에 도움이 된다, 이제 그런 자격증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김부영 팀장님이나 우리 담당하셨던 부장님 같은 경우에는 유기농 기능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그다음에 농림부에서 국가 자격증이 있어야만 딸 수 있는 도시농업 관리사라는 게 있어요. 그런 자격증까지 전부 다 교육 이수 시간만 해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 이수 시간을 다 하시고 국가 자격증을 2개씩 전부 다 따셔가지고 저희들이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할 때 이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셔서 보조강사 또는 주강사로 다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지금 늘품 치유농장은 일반 비장애인분들은 장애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디자인이 설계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시기에 일반인들은 전혀 잘 모르셨겠지만 이런 걷는 길, 여러 가지 또 올라오는 언덕의 높이 이런 것들을 1급 장애인에 맞춰서 전부 다 설계를 한 디자인한 치유 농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저희가 이제 가장 프로그램을 접근할 때 장애인 센터하고 여러분들을 많이 저희가 접촉을 해가지고 그분들이 체험을 많이 하러 오세요. 그러셔가지고 오히려 그 비장애인보다 장애인들한테 저희 농장 프로그램이 그 우수성이 널리 좀 알려지게 된 계기가 좀 있습니다.
저희 농장, 늘품 치유 농장이 장애인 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농진청 도시원예 특적과 치유 농업팀에까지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장애인들이 갈 수 있는 치유 농업을 하는 농장이 사실 많을 것 같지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들 처음한테 한 3년 전에 연락이 왔어요. 치유 농업 관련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혹시 같이 참여해 줄 수 있냐. 그래서 연락이 와서 저희는 국가의 여러 가지 예산을 받아가지고 하는 곳이니까 당연히 사회에 환원할 저희 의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때부터 3년 전부터 지금까지 같이 해오고 있는데, 지금 하는 프로그램은 65세 이상 편마비 노인들이 치유 농장에 와서 어떻게 하면 치유 농업이 그 편마비 분들 그 장애 오신 손이나 발에 치유 농업이 어떻게 재활이 운동이 되나, 또 어떤 프로그램이 이분들한테 가장 최대치의 효과를 볼 수 있나, 그거를 지금 저희가 샘플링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여러 가지 동작들을 몸에 다 센서를 붙여가지고 최대의 결과치를 뽑아낸 다음에 그거를 과학적인 근거를 기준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지금 아까 보신 프로그램이 지금 7회기를 지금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8회기가 끝나면 다시 사후 검사를 또 합니다. 그래서 얼마큼 이분들이 사전에 또 사후에 얼만큼 더 좋아졌는지 아마 그 결과적으로 아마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순서는 이분들이 항상 반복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짰는데, 가장 사전 검사했을 때 효과가 높았던 것들이 잡초 제거, 그 다음에 수확하기, 그 다음에 물주기, 산책하기. 이분들이 운동량이 몸 자체가 오른발, 오른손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불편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비장애인이 생각하는 운동 범위가 굉장히 이분들한테 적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을 3반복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이것을 반복을 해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체험 농장 하기 전에는 이제 유기농 영농 사업단이라는 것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 선생님들이 이 체험 농장에 접근하기가 좋은 점, 이로운 점이 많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친환경으로 저희가 이미 학교급식도 납품하고 녹걸 이런 일을 해왔기 때문에 환경 조성하는 데는 편했거든요. 여러 가지 도움이 돼서. 그래서 이 선생님들, 여기 계시는 분 지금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항상 주변 정리정돈도 하고 여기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식물들을 키우고 관리하고 또 체험 있기 전에는 준비를 완벽하게 해놓기 때문에 프로그램 돌릴 때 어려움 없이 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보조강사로 하실 때는 생소하니까 많이 어려움도 있었고 표현력이 많이 부족했거든요, 저희 선생님들이. 근데 이걸 한 해기 한 해기 하면서나 많이 발전하는 모습도 보이고 대하는 모습도 많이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듣는데요. 본인한테 <laughs> 많이 변화가 있다고. 그래서 적성에도 맞다고 표현도 해주고, 그러니까 그게 나가서 또 동료들한테 얘기도 하다 보니까 이제 익산 자활에서도 이쪽으로 저희 사업단으로 오고 싶다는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인터넷 통해서 교육도 받고 또 책 사서 공부도 하고 자격증도 따고 싶다고 말씀해서 이제 여러 사람한테 도움도 주고 자기도 좀 그렇게 좋은 삶을 살고 싶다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나 되게 좋아하세요. 저희가 이제 체험도 하면서나 체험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사업단에서는 매출이라는 것도 직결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한테 피부에 와 닿아요. 이 체험을 통해서 저희들한테 이제 매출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게 잘 되면은 지금은 영농 사업단하고 같이 묶어 있는데 체험 사업단으로 따로 분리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 전문적으로 여기 계신 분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하니까 훨씬 낫고, 지금 해온 것처럼 이제 지역 주민이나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한테 이 체험을 통해서 적게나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앞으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또 더 많이 모르는 것은 배워서 활성화 방안도 논의하고 힐링도 드리고 싶고요. 또한 다른 지역에도 영농 사업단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 저희 사례를 보고 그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